또 이제 젠가 쉬다가 출발.
Let's go.
자, 양떼 목장 가는 길 800m 남았다고 돼 있더라.
This is my having tasty space for my red
주원아, 이런 자갈길은 빨리 가면 안 돼.
응.
브레이크 잡아도 한참 늦게 듣거든. 발이 잡아봐.
맞아. 네.
봐라, 이만큼 내려오지.
오.
잡자마자.
아빠 지금 우리 실험 대상으로 지금 우리를.
실을 대상이 아니고 니한테 이런 거를 네가 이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. 이거는 일부러 기억하는 게 아니고 지절로 기억에 남아, 머릿속에.
응. 나 이거 봐봐. 딱 맞지?
나중에 네가 커서 운전할 일도 있잖아. 이봐, 7.1km 가면은 양떼 목장, 7.8km 가면 신나무골 성지.
응.
아까 우리 올라온 길 저 길 아니었어?
어, 여기가 맞아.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, 남자 화장실.
아니 저,
어, 거기로 올라왔었어.
아니 맞아 아니야 임마.
맞아. 정확해.
어떻게 알아?
저 화장실을 봤거든.
이 화장실을 아까 절로 지나가면서 아 봤어?
응. 어. 아니, 여기로 올라오면서 봤어.
어디로 올라오면서?
여기서 올라오면서.
이걸로 올라오는 길 아닌데?
아니야, 화장실 두 개였어. 그리고 지금 저 옆에 남자 화장실 한 개 더 붙은 거 아니었잖아.
원래 더 붙어 있었어. 남자, 여자, 남자 이렇게 있었어.
아닐 텐데. 아까 우리가 절로 올라온 길 맞는가?
아, 맞아. 최주환이 아까 전에 남자, 여자, 남자라고 했긴 했는데
응.
음.
그 화장실이 이게 아닐 수도 있잖아.
그래, 이게 아니었을 거야. 왜냐면
그렇긴 한데 위치도 똑같고 보고 있는 것도 똑같고 문 위치도 똑같고
야, 네가 아까 찍은 거 이렇게 나왔어.
나 내가 도도 섹시하게 찍은 거 다 빼나? 찍으면 안 돼? 이미 다 찍었다고 할 거야. 아!
아까 그 마을로 내려가는 거네 그냥.
어?
아까 그 마을로 내려가는 거야. 그치?
우와, 완전 재밌어. 완전 재미나.
<laughs>
This is when honey and this peaceful 와, 완전 재미난다.
그래, 니는 뭐 조금만 뭐 뭐든지 다 재미나잖아, 니는.
들켰네.
들켰네. <laughs> 예.
이렇게 안 돼. This is when honey, that's this peaceful.
들켰네.
And it's when honey, and that is the trip.
어? 이건 또 뭐야?
Money.
이거 이래 돼 있으면 어떡해?
아, <laughs> 갈림길이.
응? 그래, 이렇게 하면 어떡해?
어디로 가시겠습니까?
딱, 응, 이정표가 있어야지.
둘 중에 하나만 골라.
몰라. Yes or yes.